저는 설치 미디어 작업을 하고 있는 이성웅입니다. 이번 작업은 멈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현 시점의 미디어 같은 경우는 너무 빠른 시간 내에 많은 것들이 바뀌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 사람들은 쫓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품을 미디어적인 요소지만은 멈춤과 그리고 느림, 이 두 가지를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LED라는 그 다이오드와 그 다음에 그 projection mapping을 주로 해서 작업을 같이 담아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projection mapping하는 종이배를 만들었는데요. 이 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그 희망 그리고 뭔가 좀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갖다가 담아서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공중에 매달려 있는 이 LED 같은 경우는 물에 떨어지는 느낌을 빛으로 승화를 시켜가지고 같이 표현을 해보았어요. 그러면서 그 빛 자체가 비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잠깐의 멈춰져 있는 순간적인 찰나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이번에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의자 공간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과거의 일이나 현재의 일 그리고 앞으로의 일에 대한 그런 시간적인 공간을 만들었으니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명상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양한 오브제와 미디어를 결합한 설치 미술을 하는 정지연입니다. 설치한 작품은 Light of Life, 생명의 빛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빛의 모양을 다양하게 보여주는 생명의 빛 연작 시리즈의 작품입니다. 생명의 빛은 다양한 방법으로 설치를 하는데요. 이번 설치는 실내 공간의 구의 형태가 바닥과 천정 그리고 그 가운데 공간에 위치하도록 하여서 공간 안에 떠 있는 모양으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이 생명의 빛 작품은 사면이 반사면인 공간의 중앙에 위치하여서 마치 지구가 무한한 공간 안에 떠 있는 형태로 네 지점에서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인 탄생과 역동, 쉼과 회복을 모션화한 빛과 교류하게 됩니다. 이 빛과의 교류는 다각도로 배열된 작품 속에 필름의 연속 반사를 일으켜서 그 빛의 모양을 지속적으로 변화시키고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무한히 확장합니다. 가까이 보시면 중첩된 필름이 만들어내는 이 프리즘으로 빛의 색채 활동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면서 빛 가운데 존재의 실재함을 확인시켜줍니다. 이렇듯 이 모든 것들이 빛을 통한 생명 현상의 의미를 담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품은 다양한 각도에 의한 빛의 프리즘이 만들어낸 빛의 길을 찾아보고 또 가까이 또는 멀리 배열된 필름들이 서로 어떻게 비추고 있는지 빛을 통한 아름다움도 함께 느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공간의 무한함 속에서 자신의 존재가 어떤 모습인지 또한 어떤 모습이고 싶은지 잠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을 기반으로 설치와 projection mapping, 미디어 파사드, 그리고 미디어 아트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임용현입니다. 이번 작품 Sunrise Again은 화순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풍경과 날로 새로워지는 화순군의 이미지와 미래를 이야기하는 작품입니다. 실제 화순의 풍경 이미지와 3D 그래픽을 적절히 조화시켜서 완성했고, 특히 화순의 고인돌과 백아산 구름다리는 3D 그래픽으로 표현했는데, 이것을 화순군립 석봉미술관 외벽에 투사하여 자연이 만든 예술적 풍광을 인공적인 기술을 활용해 자연의 예술을 미술관으로 소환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황금 블럭이 미술관 외벽을 가득 채우는 장면이 있는데, 이것은 화순 지역사회의 문화예술적 새로운 황금기를 열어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예술가들과 주민들의 열린 사고와 상상력을 자극해 예술적 소통이 가능할 수 있는 바람을 담고 있습니다. 작품 속에 우주와 미래적 공간이 생성되고 그 위로 장미꽃을 비롯한 여러 꽃들이 화면을 채우는데, 이것은 미래지향적인 의지와 기술, 그리고 자연이 조화되는 미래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몽환적인 분위기의 구름들이 나타나고 여러 비행체들이 자유롭게 비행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은 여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순이 가진 자연적 가치와 문화유산을 통해서 평온한 마음으로 휴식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자연과 문화유산, 그리고 문화예술, 미래지향적인 의지가 이곳 화순을 날로 새롭게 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